자, 얘들아, 필수예제 팔 번. 자, 필수예제 팔 번 설명하기 전에, 자, 어제 그 유리함수 대칭성에 대해서 설명한 적 있지? 얘들아. 어, 유리함수 대칭성. 어? 야, y는 x분의 k야. 자, 하나, 뭐, 그냥 그릴게. 양수일 때, 이렇게. 야, 유리함수 대칭성은 첫 번째, 자, 이 점근선의 교점 있잖아. 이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점대칭돼 있는 거야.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뭐 돼 있다? 점대칭돼 있다. 그리고 자, 직선, 선대칭도 두 개 얘기했었지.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얼마짜리? 일짜리. 그 다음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 얼마짜리? 마이너스 일짜리. 자, 그래서 y는 x분의 k는 y는 x에 대해서도 대칭되어 있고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되어 있어. 오케이? 자, 근데 지금 우리가 유리함수 배우는 건 평행이동이 된 상태지. 그지? 자, 그럼 만약에 이제 평행이동이 됐을 때, 자, 요건 점근선이야, 얘들아. x는 p라는 점근선하고 어, y는 q라는 이렇게 점근선이 되어 있을 때, 자, 우리 유리함수를 내가 그냥, 그지? k가 양수일 때 요거 하나 그려놓을게. 자, 그러면 요것도 대칭성이 마찬가지야. 자, 점근선의 교점에 대해서 뭐고? 대칭이고, 즉 p, q에 대해서 대칭이면서, 자, 그리고 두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거든. 어떤 직선이냐면, 자, 기울기 얼마짜리? 기울기 일짜리, 그지? 자, 그 다음 기울기 또 얼마짜리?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. 그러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쓰면 기울기가 일인 직선하고 기울기가 뭐? 마이너스 일인 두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인데, 당연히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의 교점은 어딜 지나가야 돼? 대, 저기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얘들아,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? 응? 자, 그러면 자, 필수예제 팔 번이 이제 이 대칭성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, 자, 한번 볼게요. 자, 뭐라고 돼 있냐면 유리함수 y는 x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. 자, 이 그래프가, 자, 이 그래프가 y는 x 플러스 a하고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에 대해, 자, 이거에 대하여 자, 지금 뭐 되어 있다? 대칭되어 있다라고 표현이 나와 있잖아? 그지? 자, 그러면 자, 요 유리함수 뭐 점근, 그러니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점근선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이 점근선에 어딜 지나가야 돼? 교점을 지나가야 되겠지, 그지? 어? 그러니까 이 두, 이 점근선 교점을 이 두 직선이 지나가야 대칭성을 갖는다, 그런 얘기야? 그러면 요거 점근선 교점은 어떻게 찾냐? 어, 뭐 너희들 변형해서 찾아야 되고, 그치? 아까처럼. 어, 자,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볼 수 있어, 얘들아. 응? 야, X 점근선 뭐야? 분모를 뭘로 만드는 값? 분모를 영으로 만든 값 얼마? 그렇지, 마이너스 이고. 자, Y 점근선은 계속 얘기하지만 상수항이잖아. X 계수비. Y는 얼마? 어, 삼. 그러니까 요 점, 요 점근선의 교점이 뭐 컴마 뭐야? 마이너스 이 컴마 삼이겠지. 그래프 필요 없잖아. 어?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하면 이 직선이 무조건 점근선 교점 지나가야 된다고. 이 교점 찾는 게 핵심이잖아. 그지? 응, 그러면 요 점을 이제 여기다 뭐 하면 돼? 대입하면 끝나겠지. 그지? 응? 자, 그러면 여기 대입하면 어떻게 돼? 삼은 어, 마이너스 이 플러스 a니까 a는 얼마? 오가 되는 거고, 자, 여기 집어넣으면 삼은 마이, 플러스 이 플러스 b니까, 자, 그래서 b는 얼마? b는 어, 일이 되겠지, 그지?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거야. 얘들아, 이해 갔니? 응? 자, 유리함수의 대칭성 뭔지 알겠지? 어? 그러니까 너희들 거기 팔 다시 이 번에 보면 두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돼 있잖아. 어? 그럼 무조건 유리함수는 기울기가 얼마고 얼마짜리라고? 일하고 마이너스 일이야. 그러니까 a가 일이고 b가, 아, m이 뭐야? 마이너스 일이야. 그냥 보자마자 알아야 돼, 기울기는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리고 그 직선이 어디 지나가야 된다고? 점근선에 교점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오케이? 음. 자, 거기 문제. 자, 풀어봅시다.